얼짱생정 고데기편 중딩얼짱 한서희가 알려드립니다. 깔끔한 인상에서 헤어스타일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오십오 퍼센트 이상. 고데기 하나면 아이돌 부럽지 않아요. 먼저 삼지창 앞머리를 만들어 볼까요? 먼저 머리가 상하지 않도록 에센스를 바른 후 앞머리 빗으로 정확히 삼 등분 해줍니다. 가운데부터 위아래로 이 등분 한 후 C컬로 볼륨을 넣어주세요. 뿌리를 세어볼까요? 사, 오 센티미터만큼 손에 쥐고 아래에서 위로 잡아당기듯 볼륨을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물결펌입니다. 앞머리 끝 지점부터 겉과 속을 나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이, 삼 초 동안 웨이브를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헤어스프레이로 고정하면 어때요? 아주 예쁜 헤어가 완성됐죠? 이상 고데기의 신 한서희였습니다.